어차피 리다 할 거예요. 어차피.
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.
리다 안 하고 방송 유지할 자신도 없고.
죽은 놈들에게 나눠줄 술은 없어. 윌슨, 지켜주세요. 혼내주세요.
아, 씨팔 멧돼지야! 눈치가 이렇게 없어서 어떡하니?
혼내주세요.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. 윌슨,
아, 이러면 못 잡지. 아, 멧돼지 눈치 개없네. 지종 최강 멋진 캐장이 화났나봐. 나 따라온다.
뭐가 들었지?
밤새 해주세요. 심심해요. 그건 불가능합니다.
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
아, 이, 이 타이밍이 가장 위험한 타이밍. 킬을 하나도 못 먹었는데 할 게 없는 이 리다가 썩어버리는 타이밍이 왔어요. 여기서 무언가 해야 돼, 나는.
잠시만요. 경찰입니다. 으야야야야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다 맞추니까 죽긴 하네. <clears throat> 다 맞추니까 죽긴 하네요, 그래도. 나쁘지 않은데? 하약이랑 십자. 악몽장 골목. 하였으면 애초에 안 덤볐을 것 같아. 뭐임, 이거?
죽어주시지.
아, 공좀만 빨리 돌았으면 이겼는데. 아, 아깝다. 공이 너무 늦게 돌았어.
이런 곳에 술이 있을 리가 없지.
아, 공 너무 늦게 돌았어. 아, 내일 레온 나오냐고요? 아마 그럴걸요? 아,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글러브라서 한번, 한번 해보긴 할 것 같은데?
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.
아이고, 너, 너만의 세계 천사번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여기 안에선 술 마시면 안 되나 봐.
아, 내 맘의 일 개월 고맙습니다. 구독 멘트니까 역겨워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날먹 하고 싶어서 만들었어요. 감사합니다.
조용한 술 친구가 다 여기 있었네.
취소 어렵다고요?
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.
알려줘.
제대로 된 걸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 너무 약한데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뜨겠네.
근데 무술은 높아. 그게 하나의 위안이란 위안이랄까? 무속은 좀 나쁘지 않아.
생선구이에 술 한잔.
잠깐만, 이거 약간 날먹 각인데? 딱 보고. 아, 근데 쌍절리다 있다. 쌍절리다 있으면 좀 빡센데?
쌍절 리다가 아마 저 유크를 치려고 할 텐데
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심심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쌍절 리다가 뭔가 했네요. 그러면 이제 아 근데 시야가 있어.
번화가라면 술 정도는 넉넉하게 있을 줄 알았는데 다들 열심히네.
힘들겠다. 있네.
술을 남겨뒀을 리는 없겠지.
있네 있네 있네.
다들 열심히네.
보이면 이거 안 주... 안 바꿔지? 신발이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친구가 아마 공이 없을 텐데? 좀 애매한데?
<laughs> 성가시네. 아우, 술병 빠뜨릴라.
들어간 척 하면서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Q. 모임? 그게 없다고? 아니 십 년의 신인가? 이거 무조건 먼저 타까리 걸어야 되는데? 이 정도만 해놓고 치면 멀 것 같은데?
귀찮게 했으니까.
이걸 안 와? 아 진짜 공디 이게 사람이! 야! <laughs> 너 사람이야? 이러면은 좀 이제 괜찮을 듯?
어쩔 수 없지. 귀찮지만 이겨볼까?
하나네 십 년이.
술 좀 가지고 있어.
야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걸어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넌 버리다.
이쪽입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입니다. 머리!
야!
일 등 있음? 여기 파면서 나는 침묵각을 보고 있으면 돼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의료용 알코올을 술로 바꿀 순 없으려나.
아깝다. 아! 나이스. 캐리.
아, 진짜 씨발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, 질 뻔했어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유흥한 술 친구가 다 여기 있었네. 다들 열심히네. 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?
질 뻔했다는 게 놀랍네. 현우 브이에스. 근데 묘지는 좀 유리해서 이길만 할 듯? 아, 야, 이거 우승인데? 이거 유튜브 하나 뽑고 가겠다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자, 들어가자. 와, 근데 리다 두 명이 남았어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확률이 얼마나 되는 거야? 리다 두 명이 막공까지 나온 확률. 좀 대단한데? 이거 사실 사기침일지도?
어우, 이건 좀 편하네. 성가시네.
현우 트랩이지, 이거. 자, 미술실 들어가자. 아, 근데 추잡하게 밖에서 그 막 폭사하거나. 아, 게임 추잡하게 하시네. 아니, 좀 피해 좀 줘요.
더 귀찮은 일 생기기 전에 나가볼까나?
아, 진짜 폭사하는 거야?
성가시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으, 으.